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짧은 말씀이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좀 무거운 질문이 될 수 있는데요. 교회가 신뢰를 잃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뉴스 매체에서 오늘날 이러한 질문의 뉴스를 참 많이 다루는데요. 제가 추려서 그 뉴스들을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국민 5명 중에 4명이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또한 종교가 없는 사람들의 신뢰도와 관련하여서 다른 종교들보다 개신교가 가장 낮은 8.9% 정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교회의 신뢰도가 이처럼 낮은 이유 중에 하나는 교회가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고 위선적이라는 이유가 그 주를 이뤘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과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똑같이 죄를 짓는 모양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더 세속적이고 더 부정직하다는 인식이 그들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기독교가 가장 낮은 신뢰도를 기록했다라고 요즘 그런 뉴스 매체들이 많이 꼬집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는 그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오늘날 교회의 현실은 너무나 서로 괴리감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교인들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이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고 더 부정직하다는 이유 때문에 미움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참 한편으로는 씁쓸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이 바로 무엇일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한 자들로 세워져야 하는 것. 그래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내고 증명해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이 거룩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11장 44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아멘. 하나님은 완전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그분 안에는 죄인 어둠이 없습니다. 완전히 거룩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 위에 유일한 거룩의 길을 모든 인류에게, 우리에게 내보이셨습니다. 그것은요, 이 어둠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한 가지 유일한 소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의탁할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거룩은 하나님 안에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나의 생각대로 또한 나의 감정에 치우쳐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까요? 본문 14절에 거룩의 핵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거룩의 핵심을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사랑은요, 막연한 호감이나 예의, 우정이나 이러한 형태의 사랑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바로 그 방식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세상의 방식으로 나타나는 그 사랑이 아니라요, 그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랑의 방식을 말합니다. 즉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시고 죄인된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저 십자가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말하는 사랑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보내주신 그 사랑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사랑하라는 그 사랑의 초대입니다. 그러므로 거룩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이제 우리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찾아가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듯이 상처와 어색함이 남아 있어도 화해를 향해 한 걸음 먼저 내딛는 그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사랑은 그렇지 않죠. 그들은 give and take라는 방식으로 사랑을 선택합니다. 그것은요, 너가 먼저 나에게 사랑을 주면 그때 돼서야 내가 사랑을 해줄게 하는 사랑의 방식입니다. 너가 어떻게 나에게 하는지 보고 내가 그대로 해줄게 하는 자세입니다. 상대의 반응이나 그 반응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바로 세상의 사랑이다 라는 것이죠. 언젠가부터 이러한 세상의 사랑의 이런 모습들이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언제부턴가 이러한 세상의 사랑이 오늘날 우리 교회 가운데 들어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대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의 반응이나 기분에 좌지우지되지 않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퍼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먼저 손 내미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럼 왜 사랑이 곧 거룩일까요? 왜 거룩이라 할까요? 거룩은 단순히 죄를 피하는 그런 소극적인 상태가 아니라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적극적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게 합니다. 세상이 보상과 취향 그리고 편가르기로 움직일 때 거룩한 그 사랑은 은혜와 용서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화해의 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라고 선포합니다.
다시 말해 사랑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구별됨을 증명하는 표시이자 교회가 세상 속에 비추어야 할 한 빛의 형태입니다. 즉 빛의 자녀들에게 나타나야 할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회복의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사랑해야 한다 라는 말로는 우리의 삶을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마치 작심삼일이라는 이 말처럼 우리 열심과 노력으로는 이 사랑이 금세 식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자가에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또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질 때 우리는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사랑할 힘을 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먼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체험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바로 우리에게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날마다 새롭게 경험할수록 우리는 미움과 두려움, 또한 비교와 경쟁이라는 그 세상의 질서에서 벗어나 용서와 화해, 그리고 섬김이라는 이 영원한 생명의 질서로 우리의 삶을 옮기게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이 그 재림하실 때 그 미래의 약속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미리 그 사랑을 맛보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 사랑을 완전히 회복하겠지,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지만 우리는 오늘날 이 현실에서도 그 사랑을 맛보아 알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은요, 성령으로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져서 현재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사랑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단정 지어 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또 넘어질 건데, 나는 또 죄를 지어버릴 것인데, 그러한 패배감에 휩싸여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을 택하지 않고 결국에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들의 문제인 줄 우리는 그런 문제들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참된 교제가 있는 곳에서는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보였던 그 관계의 벽이 무너지고 그 오래된 상처가 서서히 아물고 죄와 두려움의 그 사슬에서 이제 자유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로부터 위로를 받고 깨어진 그 자리에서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 대신 담대함이 생기고요. 불안 대신 평안함을 맛보고요. 공허 대신 기쁨을 우리는 맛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할 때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그 사랑을 먼저 체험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한 사람에게 한 걸음 내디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사랑을 닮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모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일상 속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사랑을 취향과 기분에 따라 선택하고 그저 소비하는 하나의 감정쯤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관계가 불편해지거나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랑을 거두고 미움으로 돌아섭니다. 본문 15절이 그 내용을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 15절은 그것에 더해서 이런 세상의 사랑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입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미움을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생명을 파괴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움은요, 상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그 사람으로 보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관계를 끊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 원인으로 그 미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형제를 사랑하는 일은 우리 안에 영생이 거한다는 표지이며 거룩을 드러내는 삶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랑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자신의 생명을 내놓으신 그 사랑처럼 우리도 이제 우리의 삶과 연결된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베푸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때 세상 사람들은 다시 우리 교회들을 향한 신뢰를 회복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만나게 하는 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 안에서 그 사랑을 생생히 경험하는 은혜가 먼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방식으로 그리고 우리의 감정과 뜻대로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신 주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본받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날마다 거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각하고 날마다 교제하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과 상황 그리고 환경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들을 주님의 뜻에 맞게 잘 해결받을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